안녕하세요. 경만티비임의 경만이에요. 제가 오늘은 푸시팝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은 모양의 푸시팝입니다. 이 작은 모양의 푸시팝은 꽤 소리가 잘 나옵니다. 근데 뒷면은 소리가 하나도 안 나와요. 근데 앞면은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푸시팝 스피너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푸시팝 스피너는 먼저 이렇게 스피너가 되고요. 이렇게 푸시팝도 됩니다. 근데 이 누르는 게 세 개밖에 없어서 그 세 개 누르는 게 알맹이가 큽니다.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어몽어스 모양 푸시팝. 어몽어스는 요즘 인기 게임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는 앞면. 캬, 소리 좋습니다. 이제 뒷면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푸시팝 스피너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어몽어스 푸시팝은 삼천 원이고요. 이 작은, 작지만 소리는 엄청 잘 나오는 푸시팝의 가격은 천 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푸시팝들을 소개해봤는데요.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엔 더 알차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